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하십시오. 마마무.
안녕하세요. Yeah, everybody, let's go.
첫 번째
어떤 것 같아요?
소리도 웃음도 모든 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oh yeah. 지금도 보면 난 oh yeah. 둘이서 oh yeah. 뚜루루뚜루뚜루 oh yeah. 뜨거워지는 이 분위기 너와 나의 거리 아이고 한 여자가 걸어왔대 마치 그의 여자친구인 건지 아니 친구인 건지. 언니 여기 분위기 어때요? 완전 좋아! Oh my god! 너에게 빠져들겠어. 자꾸 반응하잖아. 그래 난 다가가겠어. 너의 취향 저격. Oh yeah. 거기 언니들도 Oh yeah. Oh yeah. Oh yeah. 모두 소리 질러! Oh yeah.
예. 어. <laughs> 우리 마마무를 기다리기 위해서 이렇게 추운데 오후 한 시서부터 기다리고 있는 팬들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인, 예, 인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하세요.
네, 둘, 셋. 안녕하세요, 마마무입니다. 와.
예, 근데 우리 저 멤버 중에 아까 휘인 양?
네.
예, 다리를 다치셔서 원래 네 분이서 안무를 하면서 노래를 하셔야 되는데 의자에 앉으시길래 어 그게 또 새로운 컨셉인가 아 이렇게 생각했더니 그게 아니라 다리를 다 어쩌다가 그러셨어요?
아, 네. 아, 이거요? 어, 그건 비밀이에요.
아, 비밀이야. <laughs> 어, 안무 연습하시다가 삐걱하셨나요?
아, 네. 그냥 어쩌다가 제가 이게 잘못 디뎌가지고 그렇게 됐는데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에, 그러셨구나. 예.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빨리, 예, 빨리 완쾌하셔서 여러분들께 좋은 노래, 아, 또 좋은 무대 함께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많이들 기다리시고 그러는데 또 여기에 우리 마마무 여러분들 사무실이 장안동에 있기 때문에 저희들 그 동대문구 장안동을 알리는 아, 위촉장식을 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그 위촉장에 우리 어, 장안동 상가번영위원회 어, 이 무대를 어, 책임지시고 주관해 주신 한춘상 회장님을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오실까요? 예. 예, 어서 오십시오.
우리 한춘상 회장님은 어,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자비를 오천만 원을 무려 들여서 우리 어, 마마무를 모셨고요. 어, 또한 어, 또 새로운 그 켄이라든가 베이로 뭐 여러 어, 우리 개그맨 김기수 씨 이런 여러 연예인들을 함께 초대를 했습니다. 내일까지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고요. 어, 아까 제가 약속해드렸는데 아까 그 퀴즈 문제를 맞추신 남자분 어디 있어요? 남자! 남자! 사진 찍게 해줬는데 없어요? 갔어요? 갔어요? 어, 나, 아니 왜냐면 약속은 약속이기 때문에 마마무 오면 사진을 찍을 수 있게끔 해, 해주기로 약속을 했는데 잠깐만요.
팬들만 안 된다고.
네, 잠깐만요.
<laughs>
하나 둘 셋 하면 나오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갔어, 갔어. 알겠습니다.
없대요.
갔어, 갔어. 알겠습니다. 아, 아까 그 친구 있었으면 사진 찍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제가 아, 약속을 어, 해드리려고 했는데, 자, 그러면 어, 아유, 아유, 왔어요? 아, 왔어요? <laughs> 아, 우리 아, 어, 야, 냉장고가 뭐 필요 있니? 마마무인데 마마무. 어? 자, 얼마나 섹시해. 고양이 춤. 어? 잠시 후에 또 여러분들께 함께 하겠지만 피아노맨. 아우, 이게 너무 아, <laughs> 대단한 것 같아요. 자, 우리 어, 회장님과 위촉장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서주시고요. 예, 고맙습니다. 아, 마마무는 이 시간 이후부터 장안동 어, 동대문구 홍보대사로 위촉을 하겠습니다. 위촉장 귀하를 이천십오 년도 제사 회 세계거리 춤축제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 십일 세계거리 춤축제위원회 위원장 한춘상. 네. 예, 이쪽에, 이쪽으로. 회장님 가운데, 예, 이쪽으로. 회장님 가운데, 예, 위촉장. 네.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예. 자, 찍어주세요. 하나. 됐나요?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어, 동대문구를 위하여, 장안동을 위하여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아, 뭐, 팬들에게 이렇게 추운데 왔는데 또 뭐, 어, 전달하실 말씀 없으신가요? 혹시나? 예.
네, 아, 오늘 이렇게 또 홍보대사로 위촉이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또 초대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남은 무대 열심히 할 테니까 재밌게 같이 즐겨봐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그, 어, 마마무는요, 어, 제가 보니까, 아, 앞으로도 더 무궁무진하고 우리 대한민국을 어, 리더하는, 이끌어가는 그러한 걸그룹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더 많은 사랑으로 어, 많이 어, 그 어, 애정을 많이 쏟아주시고 또 우리 마마무와 함께 호흡해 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다음 곡 준비해 주실까요? 예.
네, 네. 저희가 어,
위촉장은 네, 주시고, 예, 이거 갖고 노래 못 하시죠? 예, 예, 예. 잠시 후에 매니저 드릴게요.
아, 네네.
예, 다음 곡 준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마마무 무대 계속 이어드리겠습니다. 박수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저희가 다음으로 들려드릴 노래는 썸남썸녀라는 곡인데요. 이, 이 노래도 굉장히 신나니까 여러분 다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들려드릴게요. 네.
예.
나 같은 남자.
게 많은 사이. Oh yeah. Honey, 우리
나의 커피숍 너무 달콤한 게 다가 아닌 우리 사이. Oh yeah. 페퍼민 마셔 대화 달콤한 지금 우리 사이. 미러 고백이 너무 길어. 진심은 우리 나중에 다 나누면 돼. Oh yeah. 길어 우리 길은 멀어. 지금이 바로 네가 얘기하는 yeah, yeah. 알지 모든 건 타이밍. 난 느낌 왔어. 너와 사실 나 같은 남자 까칠하게 살짝 너 궁금해. 그래서 지금 모르게 같은 여자 한마디로 배자. 몸을 주면 너는 배자 어 배자 어 여기만 나 보면 알겠지. 나의 커피숍 너무 달콤한 게 다가 아닌 우리 사이. Oh yeah. 페퍼민 마셔 대화 달콤한 지금 우리 사이. 같은 남자 멀은 여자 같은 남자 너 같은 여자. 같은 여자 너 같은 남자 나 같은 여자 너 같은 남자. 우리 사이. 자, 우리 다 같이. 나 같은 여자 너 같은 남자. 나 같은 여자 너 같은 남자. 같은 여자 너 같은 남자. 나 같은 여자 너 같은 남자. 기다렸던 타임에 너만을 좀 아는 한 사람. It's such a beautiful love. 나 같은 여자 너 같은 남자. 나 같은 여자 너 같은 남자. 다 같이. 나 같은 여자 너 같은 남자. 같은 여자 너 같은 남자. 나 같은 여자 너 같은 남자. Oh no no. 나의 커피숍 너무 달콤한 다가 아닌 우리 사이. Peppermint 마셔 달콤한 지금 우리 사이. 같은 여자 너 같은 남자.
네. 죄송합니다. 우리 마마무. 예, 어, 자꾸 리듬을 끊는 것 같아서 다름이 아니고, 어, 제가 아까 좀 전에 어, 포토 진행을 잠깐 한 번 더 했어야 되는데, 아, 좀 그 타임을 놓쳤어요. 죄송합니다. 우리 그 사무국장님, 예. 정희 씨, 어디 사무국장님 올라오세요. 예, 아까 그, 그, 요거 기사 때문에요. 예, 조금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마무 무대 앞으로 두 시간 동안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오늘 집에 안 보내요. 예, 올라오세요. 아, 대신 집에 안 보내겠습니다. 예, 오늘 저기, 어, 새벽 두 시까지, 예, 계속 하고, 하다가 배고프면, 어, 여기 식당가에 가서, 예, 저, 어, 간장게장 먹고, 어, 그리고 또 계속 무대 두 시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오세요. 예, 빨리빨리 올라오세요. 우리 이사님들 빨리빨리 올라오세요. 예, 빨리빨리 올라오세요. 예, 포토 타임 갖고, 예, 어, 요렇게 다, 다 올라오셨나요? 다 올라오셨나요? 어, 다 올라오셨나요? 예, 어, 예. 자, 사진, 사진 찍어주세요. 예, 우리 기사가 돼야 되니까. 예, 어, 예. 자, 아, 어, 손 올리시고, 예. 아유, 언니들 감기 걸릴까봐 걱정이 돼가지고. 아유, 언니 나랑 살래요? 싫어.
곡을 또 들려드려야 되는데 다음 곡은 Love Rain이라는 노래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같이 즐겨봐요. <laughs> 즐겨보죠. Let's go! Let's go!
여전히 알듯 말듯 귀에 맴도는 말투, 얼굴은 붉히고 붉히고 가슴이 두터워져. Yeah. 네모난 버스 안에 자꾸 들려오는 그런 노래. Oh, 언젠가 falling into you. 고민해. 우리 이제 같이 걸을래. 다 같이. 그냥 알면서도 모를까 I'm falling in love. 지금 타고 갈까 subway. Oh, walking in the rain. 저 구름 사이로 미끄러지듯 나르게 우리는 이미 걷고 있죠.
너는 왜 모를래? 수많은 사람들 중에 너가 제일 머리부터 시작해서 발끝까지 제대로 씹어같이 뭐가 그리 좋아? 나도 모르게 흥얼거리지. 두, 두, 두. 이렇게 대박 없다는 남자 실현을 할까? 나 이미지 따위 내려놓고 일단 나랑 걷자. 눈치 좀 봐봐야겠다. One, two, three, go!
우리 이제 같이 걸을래. 다 같이. 그냥 알면서도 모를까 I'm falling in love. 지금 타고 갈까 subway. Oh, walking in the rain. 저 구름 사이로 미끄러지듯 나르게 우리는 이미 걷고 있죠. 아무런 욕심 없었죠. Lovely. 난 꿈을 꾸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떨려. 지금 타고 갈까 subway. Oh, walking in the rain. 저 구름 사이로 미끄러지듯 박수! 우리는 이미 걷고 있죠.
네, 여러분들 오늘 짧지만 저희 마마무랑 즐거운 시간 보내요. 감사합니다.
다 같이 따라해볼까요? 다 같이 Say yeah! Yeah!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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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소리 질러!
와, 와.
네, 아.
여기 무슨 아 여기 무슨 올림픽 체조 경기장 같아요.
뜨거워졌어요. 아, 맞아요.
원래 이 동네가 이렇게 멋있었나?
아. 네, 뭔가 어, 좀 월드컵 같은 분위기?
네, 완전. 맞아요.
도로에서 네, 그 살아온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너무 좋은 이런 축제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다 재밌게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네, 이제 또 이제 또 준비한 무대가 있죠, 저희가.
그렇죠.
네. 어, 저희 두 번째 미니 앨범 타이틀곡이었던 피아노맨이라는 곡인데요. 다 같이 즐겨주실 거죠? 네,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네,
Let's go!
모두 준비되셨어요? Let's go!
여러분 소리 질러!
다 나온 것 같아. 여기는 어울리지 않는 피아노맨 하얀 손가락 공간에 내릴 때 눈을 반짝이는 것 같아. 다 같이! Hey piano man, 춤추는 너의 손짓이 너 piano man, 뻔하지 않은 그 몸짓이 넌 뭐랄까 지금 이곳에서 너랑 나랑 둘만 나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너랑 나랑 둘만 나는 이렇게 왼쪽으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우리 여기로. 시작이 좋아 Can I get that? 사이사이 말라 곁들여진 하이햇 We funky 리듬이란 접시 위에다가 자꾸만 피아노를 겹치 I am girl 내 자기소개하기 왔어
클라예요.
무변 심한보다 난 잊혀가지 그래도 쟤들은 나도 다가가 난리. Oh swing, let's groove, sing it. Oh swing, let's groove. Ladies and gentlemen, we are Mamamoo. Darling, you're my 이 끝은 내가 멜로디는 너랑 나랑 둘만
노래도 계속 우리 만나요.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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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너무 추우시죠? 거짓말. <laughs> 갑자기 잠바를 벗고 계세요. 에이. 아, 저희가 이제 벌써 마지막 곡만 남겨두고 있는데, 아, 열기가 정말 뜨겁네요.
장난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네, 저희가 이제 아쉽게도 마지막 곡으로 미스터 엠엠오라는 노래 들려드리고 저희는 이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자, 다 같이 가볼까요?
예! 나! 여러분 다시 준비됐어요? 예, come on!
실례지만 내게 뭐가 묻은 거니? 이 눈빛에 내가 헷갈리잖니.
그렇지! 쳐다만 보지 말고 좀 더 다가와.
뭐 지금 저한테 관심 있으세요?
네! That is a boy, hello 미스터 엠엠오. 네 눈치 걸린 난 애는 커피야. 미스터 엠엠오. 질러보지 마 말고 좀 들어봐. Now 신사숙녀로 아직도 왜 눈치를 못 채니 미스터 애매모 날 헷갈리게 하지마. My love is for you. 왜 자꾸 내 맘을 몰라주는 거니 왜? Oh 미스터 애매모 날 갖고 놀려 하지마. 뭔가 들리는 He's Madeline. Let's go! 외톨이 상처난 거쟁이 I am a good boy. 장미꽃을 꺾어서 You 아래 위 위 아래 오빠 강남스타일 무슨 말이 필요해? I get, I get N O I get 너와 나의 연결고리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네, 아우, 우리 마마무. 아니.